하나님은 칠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칠 일은 은혜의 시간들이고 우리가 누리는 자연은 바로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과 하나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에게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고 은혜의 선포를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사람을 에덴에 두신 다음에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라고 청지기의 사명과 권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일하라, 워킹, 보존하라, dressing, 지키라, keeping, 돌보라, caring, 만물을 맡기시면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에게 부여된 권세와 사명을 마귀 사탄에게 속아서 범죄하고 내어주었고, 사탄은 사람을 자리를 가로채서 이 세상 임금이 되어서 공중권세를 잡고 사람을 미혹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게 만들어 오늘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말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탄식하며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권세를 가로챈 사탄의 실체는 도둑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단호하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도둑이 우리의 모든 것을 도둑질하고 이제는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리로 끌어왔습니다. 세계는 지금 기상이변과 기후변화라는 매우 심각한 위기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물질 문명의 발전과 발달로 인류가 번영을 누리는 것처럼 마귀가 속였지만 결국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사탄의 마지막 단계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사탄에게 권세를 내어준 이후에 사탄은 인간을 속여서 오늘날의 물질 문명을 이루게 했습니다.
우주를 정복하게 하고 이제는 아이티 산업이 대두되면서 최첨단의 과학기술을 자랑하는데 인류의 실상은 지구의 종말에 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구의 건강은 점점 더 빠르게 악화되고 있고 우리의 삶에는 코로나십구 같은 치명적 전염병이 창궐하고 생물 다양성이 붕괴되고 지구 온난화를 넘어서서 이제는 지구 가열화, 글로벌 히팅이 기상이변과 기후변화의 현상이 자연재해와 재앙으로 우리를 몰아가는 암울한 미래 앞에 지금 우리는 서 있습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자연재해와 재앙이 잇따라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상이변과 기후변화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상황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단편적 현상은 물론이거니와 바로 우리나라를 예를 들어 제가 보편적 현상을 설명해 드리면 지금 우리나라 기후는 뚜렷한 사계절의 구분이 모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름, 겨울만 나타나는 연중 고온 다습한 아열대 기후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후가 아열대로 변한 정도로 끝난다면 그나마 천만다행입니다. 문제는 일부 과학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현재 지구가 역사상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진행 중이라고 말합니다. 여타 요인이 있겠지만 결국 기후변화에 따른 환경변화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최근 백오십 년간 지구의 평균 기온은 무려 팔 도 정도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재앙을 피하려면 지구 온도를 이 도씨보다 훨씬 아래로 유지하고 더 나아가 일 점 오 도로 억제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한하지 못하면 몇십 년 후에는 기후변화가 생물 다양성 손실의 결정적 요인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는 보고가 계속해서 이곳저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기후변화로 인해서 생물이 대량 폐사하거나 멸종되는 사례가 아프리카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지구온도가 일 도 단위로 상승할 때마다 그러한 손실이 증가할 텐데 이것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 또한 막대할 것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계속 녹고 있는 남극 빙하가 변수입니다. 빙하가 녹으면 바닷물의 양이 많아지고 여기에 기온 상승으로 바닷물의 부피가 늘어나면서 해수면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연안에 있는 섬들은 거의 물에 잠기게 되고 주민들이 대피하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이천백 년도가 되면 상당수의 도시가 바닷물에 잠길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둑을 쌓고 여러 가지 임시방편으로 대처하고 있지만 거대한 자연의 힘을 더 이상 막아내기는 역부족입니다. 기후변화의 주요 원인은 인간 활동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증가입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등의 온실가스는 주로 화석연료의 연소, 산업, 화학 공정, 농업 및 임업 활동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들 가스는 대기 중에 머무르면서 지구의 온도를 상승시키는 온실 효과를 일으킵니다. 거기에다가 산림 파괴와 자연 파괴와 같은 환경 파괴 활동도 기후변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위기의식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논의와 협약을 통해 다뤄져 왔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인간환경회의로부터 시작된 기후변화 논의는 천구백구십이 년 리우회의에서 기후변화에 관한 기본협약을 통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 협약은 국가 간 협력의 토대를 마련했고 기후변화 문제를 전 세계적으로 다루기 위한 첫걸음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시작이 된 겁니다. 이후에 일본 교토에서 교토의정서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왔고 이천십오 년에 파리협정이 체결되면서 각국은 자국의 온실가스 배출 감축 목표를 설정하고 이행해야 하는 의무를 지게 되었습니다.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여러 글로벌 이니셔티브, 바로 기후변화를 대처하는 진취적 계획들이 다양하게 설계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가 어떻게 기후변화의 위기에 대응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주님께 기도드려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교회가 정부나 국회가 하지 않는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무책임하게 방임하고 있는 창조 세계를 돌보는 일에 교회가 앞장서야지 됩니다. 만약 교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거나 주저한다면 상황은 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탄소 중립 어떻게 주도하고 이룰 수 있을까? 미리 포기하지 말고 우리 개인 개인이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시도했던 이 책자에 나와 있는 탄소 금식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구가 우리의 필요를 채울 수 있도록 풍성히 지으셨지만 끝없는 욕망을 다 채울 수 있도록 무한하게 자연의 혜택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과도하게 나무를 베고 탄소 배출 등으로 지구가 재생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생태자원을 소비하면 생육 번성의 복은 더 이상 우리에게 주어질 수가 없다. 정부나 교회 공동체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는 우리 성도 개인 개인이 기후변화 대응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원 절약과 효율적인 에너지의 사용, 대중교통 이용, 친환경 제품 소비 등을 통해서 기후변화 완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활동 참여를 통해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처럼 마귀 사탄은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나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을 얻되 풍성히 있는 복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미 우리는 거듭나서 영생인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살고 있습니다. 세월이 약하여 공중권세 잡은 마귀 사탄이 인류를 멸망으로 끌어가고 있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말씀처럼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